현직 판사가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공직선거법 무죄 판결에 대해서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네, 법치주의가 죽었다며 입신영달을 위해서 사심이 담겼다고 주장했는데 논란이 예상됩니다. 배삼진 기자입니다.
법원 내부 게시판에 글을 올린 사람은 수원지법 성남지원의 김동진 부장판사. 법치주의는 죽었다는 제목으로 A4 용지 3장 분량의 장문의 글을 기재했습니다. 김 부장판사는 국가정보원이 대선에 불법 개입한 점은 삼척동자도 다 안다며 국정원의 댓글 사건 판결을 쥐로기마의 판결이라고 말했습니다. 쥐로기마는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고 한다는 뜻으로 윗사람을 농락해 권세를 휘두르는 것을 비유합니다. 김 부장판사는 재판장 스스로 가슴에 손을 얹고 양심에 따라 정말 선거 개입의 목적이 없었다고 생각하는지 헛웃음이 나왔다며 선거 개입과 관련이 없는 정치 개입이 무엇을 말하는지 이렇게 기계적이고 도식적인 형식 논리로는 국민을 납득시킬 수 없다, 궤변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의를 위한 판결인지 고등법원 부장판사 승진심사를 앞둔 입신 영달을 위한 판결인지 묻는다며 법치주의가 죽어가는 상황을 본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글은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고 정치적 중립성을 침해할 수 있다는 판단에 따라 대법원에 의해 삭제됐습니다. 비판의 당사자인 이범균 부장판사는 앞서 유우성 간첩 사건에 대해 무죄를 선고해 보수 진영에서 386 운동권 판사라는 비판을 받은 바 있습니다. 이 부장판사는 원세훈 재판과 관련해 증거 능력이 인정된 증거만 근거로 헌법과 법률, 법관의 양심에 따라 공정한 결론을 도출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선 판사가 다른 판사의 사건 심리 결과를 두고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나서면서 판결 논란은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와이 배삼진입니다.
법원은 국정원이 댓글 트위터 활동으로 국정을 홍보하고 야당을 비판하는 등 정치에 관여했다고 판결했습니다.
간첩증거 조작 사건으로 사과했던 국정원은 이번 판결에는 아직 공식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성혜미 기자입니다.
지난 4월 검찰이 간첩증거 조작 사건 수사 결과를 발표하자 하루 만에 국정원장이 국민 앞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증거 서류 조작 혐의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리게 된 것을 머리 숙여 깊이 사과드립니다.
국정원은 환골탈태를 약속했고 이후 국정원 개혁을 위한 후속 조치가 뒤따랐습니다. 지난 7월 이병기 신임 국정원장도 취임 일성으로 정치관여 네 글자를 머릿속에서 완전히 지우고 본연의 업무에만 집중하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국정원이 정치에 관여했다는 법원 판결이 나온 뒤에는 공식적으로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법원은 국정원 직원들이 댓글과 트위터를 통해 대통령과 여당을 지지하고 야당을 반대한 사실이 인정되며 이 같은 활동은 국정원의 직무 범위를 벗어난 정치 관여라고 판결했습니다. 국정원 직원 수십 명이 일반인인 양 온라인에서 댓글을 달고 트위터를 작성하는 등 여론에 개입했다는 점은 어떤 이유로도 비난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원세훈 전 국정원장은 국정원법 유죄 판결을 받아들일 수 없다며 항소 의사를 밝혔습니다. 국정원이 본연의 업무에만 집중하기 위해서라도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는 분명한 사과를 하고 정치 관여와 제대로 이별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뉴스와이 성혜미입니다.